사이다팀의 분석 시스템은 7가지 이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종 조합 픽을 멤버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멤버분들의 적중인증입니다. 오지마 회원님, 한번만 먹자 회원님, 지금이니 회원님 인증 감사드립니다. 적중하신 멤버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무료 멤버방에서 모든 경기 핸디캡 및 언오버 최종 조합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사이다팀의 최종 픽 문의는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1월 23일 국내 농구 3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홈팀 울산 모비스 대 원정팀 서울 SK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울산 모비스는 상대적으로 앞설 수 있는 경기였던 전반기 마지막 소노를 상대로 아쉬운 패배를 하며 마쳤다. 프림, 숀 롱의 활약과 함께 비교적 쉽게 리드를 이끌어갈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는데 프림이 멘탈을 제어하지 못했고 이로 인해 강점으로 작용해야 할 포스트에서 힘을 크게 쓰지 못했다. 또한 내외곽 밸런스와 대비해 수비에서의 집중력이 부족해 비교적 많은 실점을 허용하고 있는 것도 전반기 호성적과 대비해 개선해야 될 부분이다. 그리고 리그 선두인 서울 SK를 상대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강한 집중력이 필요하다. 서명진이 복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함지훈은 결장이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프림, 숀 롱이 서울 SK를 상대로 골 밑에서 강한 압박을 할 필요가 있는데 득점은 꾸준히 올릴 수 있어도 제공권 싸움에서의 우위를 쉽게 가져오지 못하고 있다. 결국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리기 시작한다면 수비에서의 열세까지 다시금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 리드를 잡더라도 많은 실점을 허용하며 고전할 것으로 보인다. 반면 원정팀 서울 SK는 다시 한번 긴 연승 가도를 달리고 있다. 연승 후유증이 올 법한 시점에서 휴식을 취했으니 이번 경기에서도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무엇보다 이전과 대비해 수비에서 확실한 개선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공격에서 트랜지션과 속공에 대한 강점을 갖고 있는 것과 같이 상대의 주축 스코어러를 빠르게 따라다니며 전방에서부터 압박을 하고 있는 것이 안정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워니가 골 밑에서 확실한 강세를 보여주니 백코트에서도 김선형, 오재현 등이 베테랑 선수들이 신구 조화를 이루며 리드를 가져가고 있다. 3점 슛 성공률이 비교적 낮은 것이 아쉬운 요소인데 많은 득점을 올리지 못하더라도 수비 라인을 바탕으로 운영을 가져가거나 공격을 허용한 이후 속공을 통해 상대의 라인을 흐트려 놓은 모습이 이어지고 있다. 현대 모비스를 상대로도 제공권 싸움에서의 우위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고 많은 턴오버를 유도하며 리드할 수 있을 것이다. 상대와 대비해 비교적 수비 라인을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데다가 외곽에서의 리드를 가져가며 변수를 만들어낼 것으로 보인다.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양팀 모두 고승률을 기록하고 있지만 현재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쪽은 서울 SK다. 현대모비스 입장에서도 외인 맞대결에서 밀리지 않으며 변수를 노려볼 수 있겠지만 외곽에서의 활약이 안정적이지 못하고 수비 또한 개선이 필요하다. 하지만 서울 SK는 포스트에서의 주도권을 쉽게 잡지 못하더라도 백코트에서 상대를 바깥으로 끌어낼 수 있고 상대의 실수를 유도하며 리드할 수 있을 것이다. 서울 SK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홈팀 창원 LG 대 원정팀 고양 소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LG는 마레이가 없는 상황에서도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승리하면서 3위로 전반기를 마쳤다. 마레이의 공백 속에서도 먼로와 그리핀으로 외인을 운영하면서 꽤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특히나 타마요가 미친 존재감을 보여주면서 LG의 경기력 끌어올리는 1등 공신 역할을 하였다. 물론 유기상과 양준석의 백코트에서의 활약도 좋았지만 오늘 경기는 유기상이 경기에 출장을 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결국 양준석 혼자 경기를 풀어가야 하는 상황이며 전성현은 여전히 팀에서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마레이의 복귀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오늘 경기 유기상이 결정을 한다는 점은 어느 정도 전력의 누수가 예상된다. 반면 원정팀 소노는 직전 모비스와의 경기에서 정성조의 좋은 활약과 김진유가 백코트에서 꾸준히 일을 해주면서 승리할 수 있었다. 번즈 또한 공격에서만큼은 준수한 활약을 해주었으나 역시나 수비에서의 문제점을 드러내었으며 카바는 공격력이 답답하다. 게다가 오늘 경기 김진유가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으며 캔바오 역시 부상으로 오늘 경기 결장을 한다. 이뿐만 아니라 임동섭과 최승욱 그리고 정희재 또한 부상으로 오늘 경기 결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이상한 상황은 아니다. 백코트에서 이재도 혼자 경기를 풀어야 하는 상황이며 프런트 코트에서의 헐거움은 오늘 경기에 소노가 풀어야 할 숙제이다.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소노는 오늘 경기 당장 타마요를 막을 수 있을 만한 유닛이 보이지 않는다. 게다가 백코트 자원들의 부상으로 인해서 소노가 LG를 상대로 백코트는 위력을 보일 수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이재도가 쉬는 구간에서는 볼 핸들러마저 마땅치 않은 소노가 오늘 경기 LG와의 경기에서 충분히 고전이 예상이 되는 경기이며 용병 싸움에서도 마레이가 없지만 먼로와 그리핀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소노의 프런트 코트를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LG 역시 전력 누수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 경기는 LG 사이드로 보는 것이 합리적이다. 창원 LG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홈팀 삼성생명 대 원정팀 신한은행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삼성생명만큼 프런트코트와 백코트의 밸런스가 좋은 팀도 없다. 프런트코트에서는 배혜윤과 이해란이 중심을 잡아주고 있으며 백코트에서는 키아나가 최근 좋은 폼을 보여주면서 해결사 역할도 해주고 있는 상황이다.
물론 조수아의 ball handler 능력은 의심스럽지만 최근 키아나가 평균 30분 정도를 소화해주면서 조수아의 출장 시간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이다. 최근 외곽에서 강유림의 3점포가 터지기 시작했으며 시즌 초반보다는 매우 자신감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삼성생명의 외곽포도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이다. 수비 조직력 또한 괜찮은 삼성생명이 오늘 경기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예상이 된다. 반면 원정팀 신한은행은 직전 하나은행과의 경기에서 많은 체력을 소모하였고 신승을 거두었다. 특히나 체력적으로 문제를 보이고 있는 리카의 경기력이 오늘 경기 변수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물론 최근 경기 홍우순이 좋은 폼을 보이고 있으며 최이샘이 가세하면서 프런트 코트에서의 경쟁력은 그래도 신한은행이 가지고 있는 편이다. 다만 백코트에서 이경은이 긴 시간을 출장하기에는 체력적인 문제를 보이고 있다는 점은 아쉬우며 신지현은 볼을 너무 오래 끌면서 신한은행의 경기 흐름을 종종 해치고 있다라는 점은 신한은행이 오늘 경기 풀어야 할 숙제이다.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신한은행이 이틀간의 휴식이 있었지만 직전 하나은행과의 경기에서 체력 소모가 심했다는 점, 그리고 최근 6일간 새 경기를 해야 된다라는 점에서 체력적인 문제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반면 삼성생명은 상대적으로 충분한 휴식기를 가지면서 오늘 홈에서 경기를 해야 하는 상황이며 프런트 코트에서 리카가 고전을 하게 된다면 배혜윤과 이해란이 충분히 신한은행의 페인트존을 공략하는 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키아나의 3점 적중력이 매우 높은 상황이며 수비 조직력 또한 신한은행보다는 삼성생명이 더 좋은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된다. 삼성생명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